오늘은 이제 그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에 대해서 말할 건데요. 첫째로는 이런 분들은 위장의 연동운동이 떨어져 있다. 위장이 소화시키는 물리적 소화 떨어지고, 둘째, 위산 같은 소화액 분비가 잘 안 됩니다. 응? 그 이런 분들이 보면 자기가 위산과다라고 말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위산과다 절대 아니에요. 위산 같은 거 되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정상적인 위산은 위산이나 소화액이 잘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위축성이나 장상피화생이 있으면 이 점막이 얇아지고 망가졌다 그랬잖아요. 이런 모양이 아니에요. 뒤죽박죽 되는 거예요. 뒤죽박죽. 말 그대로 뒤죽박죽 되는 거예요. 뒤죽박죽 뭐 헝클어진 머리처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대로 된 위산이 잘 분비될 리가 없죠. 소화가 안 돼서 음식이 들어왔는데 소화 잘 안 되니까 음식이랑 위산 섞여가지고 오래 머물러 있으니까 속쓰리다고 역류되니까 속쓰리다고 느끼는 거지, 실제로 위산 별로 분비 안 돼요. 그래서 어, 제산제를 먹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위산도 별로 안 돼. 위산은요, 아까 위가, 위가 제가 예전에 살균도 시키고 소화도 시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장을 청결하게 해주는 역할도 있는 거예요. 여기도 위산이 청결하게 해줘야지 다 그 밑으로 깨끗해지면서 변 배설도 좋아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위산이 잘 안 분비되면 소화도 잘 안 되고 위산 분비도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장도 상태도 별로 안 좋고 변도 잘 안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게 원인이 돼요. 근데 이걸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위장막을 보호하는 점액 분비도 원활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망가졌으니까 여기 부세포에서 점액이 나오거든요. 이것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위 상태가 별로 안 좋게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류성 식도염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동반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동반한 경우가. 동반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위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여기도 안 좋고 여기도 안 좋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위장병이 아주 복잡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심장질환을 가진 경우가 무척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역류질환뿐만 아니라 위축성이나 장상피화생 같은 경우는 이 소장에 있는 담적이 심장을 많이 괴롭혀요. 그래서 심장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제일 먼저 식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됩니다. 맨날 제가 위장병 환자들 하는 얘기가 식생활 습관 개선해라. 이게 뭐냐면 급하게 먹거나 폭식하지 마라. 그 다음에 기름진 거 먹지 마라. 그 다음에 어 뭡니까? 저기 맵고 짜고 달고 이런 거 좀 삼가하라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대부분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 진행되는 이유가 체한 게 제대로 해결 안 되면서 담이 생기고 담이 담적병을 만들고 그래서 심장을 또 나쁘게 만들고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치료에 있어서 순차적 치료가 여기서 좀 필요한 겁니다. 체기 먼저 없애줘야 돼요. 체기. 둘째, 위장이나 소장이나 이런 데 담적 없애줘야 돼요.
그 다음에 신장 중요합니다. 신장. 신장 치료 잘 해주셔야 돼요. 신장 약한 분들은 신장을 튼튼하게, 신장에 독소가 많은 분들은 신장의 독소를 없애주는 치료를 하셔야 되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대로 물어보는 것들 있잖아요. 암으로 진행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 물어본다 그랬잖아요. 많아요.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암이 발생된 확률은 높은 건 맞아요. 그리고 위장병을 치료하는 의사들도 실제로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 의사들이 환자들만큼 떨고 있느냐? 떨지 않아요. 다 걸리지 않는다는 걸 알거든요. 높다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본인의 그 주기적으로 매년 검사에서 문제 있나 없나, 악화됐는가 이걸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딱히 약은 없거든요. 약은 없어요. 그냥 매년 검사해서 암이 됐나 이거 보는 건데, 어, 저는 담적 치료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담적 치료가 대안이 없, 없어요. 대안이 없어서 소화기 증상 있을 때는 약 주는데 소화기 증상 없으면 약 주지 않습니다. 담적 치료에서 첫째, 소화기 증상이 좋아야 된다. 둘째, 위장 환경이 깨끗하게 만들어진다. 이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소화가 너무 안 됐는데 호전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담적 치료하게 되면 위장의 운동성은 무조건 좋아져요. 체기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심장이나 다른 주변 장기가 좋아지면 소화는 편해집니다. 저도 마음 편히 못 먹어요. 소화 안 될 것 같은 건 안 먹게 되는 거예요. 우유 안 먹어요. 우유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제 입장에서는. 제가 입장에서는 저는 우유가 소화 안 되니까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음식들을 조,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마음 편히 먹겠다는 말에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옛날처럼 먹겠다는 거예요. 옛날처럼. 급하게 먹고 과식하고 뭐 자극적이고 뭐 이런 거 먹겠다는 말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 자체 고치셔야 돼요. 그거 고치지 않으면 위장병은 다시 나빠지고 본인 나빠질 거예요. 근데 그 마음 편히 먹는 거는 뭐냐면요, 나쁜 거를 먹지 말고 좋은 거를 마음 편히 먹는 게 진정하게 마음 편히 먹는 거라는 거 아셔야 되고, 그 내 몸에 별 부담도 없을 것 같은 음식도 지금은 소화가 안 되는 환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담적 치료하게 되면 그리고 내 몸에 나쁘지 않은 음식들을 마음껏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게 된다는 거 꼭 아시면 되겠고요. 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좋은 식재료를 꼭꼭 씹어서 오랫동안 즐거운 마음으로 먹으면 위장병은 좋아집니다. 옛날에 어떤 분은 이제 남편이 먼저 오셨더라고요. 상담하러 왔다고요. 아, 무슨 일이죠? 자기 부인이 위축성위염과 장상피화생을 진단받았는데 알아봤더니 암 걸린다는데 우리 부인 좀 살릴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 그런 분은 이제 근데 저희들이 치료를 해보면 일단은 소화기 증상은 좋아집니다. 치료하다 보면 뭐 경도의 차이는 있어요. 내가 그다음에 내시경 검사를 했을 때 점막 상태가 좋아져요.
그러니까 대부분 위축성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은 기본적으로 표재성위염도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점막 상태가 좀 좋아집니다. 그리고 경, 경우에 따라서는 어, 장상피화생 없어졌다는 분들도 있어요, 저한테. 어, 장상피화생 치료나 위축성 치료하게 되면 완전 무절하게 정상적 위로 돌아가지는 않지만 어, 좋아지는 건 맞아요. 그리고 이 장상피화생 위축성위염은 노화라 그랬잖아요. 노화 과정 의사들이 설명한다 했잖아요. 실제로 본인이 그 진단을 받으면 본인의 나이보다 위가 나이 들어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삼십 대다 그러면 내 위는 한 사십 대나 가 있겠구나. 환자들이 치료를 받으면 꿈꾸는 게 뭐냐면 이십 대 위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십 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본인의 나이에 맞는 위장으로 돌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가도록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을 다해서 치료하는 거거든요. 어, 지금, 어, 제가 이제 여러 차례 방송을 해서 해드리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체하지 않는 거예요. 어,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은 이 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고 될 줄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거 오늘 이 방송 보는 분들도 본인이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아니면 무슨 뭐 이런 방송이 있나 이럴 거예요. 근데 그 출발점이 어디서 온다? 체하는 데서 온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체하지 않도록 하는 거 제일 중요합니다. 또 체하였을 때 일단은 어떻게 하겠죠? 먹지 금식도 하고 식사량도 줄이고 하시고, 그래도 잘 안 되면 의사하고 상의해서 그때그때 체기 처리해 주면 돼요. 체기는 뭐하고 똑같냐면 감기 걸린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감기. 근데 위장에 감기 걸린 거라고 생각하시고 길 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길 가다가 새똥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체기 올 때마다 치료를 좀 조금씩 해주고, 한번 잠적 치료 잘하고 체기 치료 잘한 분들은 그 다음 체기 치료 빨리 끝나요. 그러니까 잘 치료해서, 어, 편안하게 좋은 음식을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